CRM이란 무엇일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CRM은 고객관계 관리의 약자입니다. 고객과 잠재 고객에 관해 모든 것을 추적하여 고객과 좋은 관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술이죠. CRM을 영업에만 의존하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CRM은 모든 부서, 즉 영업뿐 아니라 마케팅, 서비스, 커머스 및 IT 부서의 업무이기도 합니다. 훌륭한 CRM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중요한 고객 정보와 회사 데이터를 한 곳에 집중시켜주기 때문에 팀에서는 적절한 정보를 이용하여 고객이 기대하는 쉬우면서도 유의미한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캐롤을 살펴볼까요? 캐롤은 스쿠터 대리점 네트워크 담당자이고 많은 고객을 상대합니다. 그중 한 명이 셀레스트입니다. 어제 셀레스트는 꿈에 그리던 스쿠터를 43번이나 구성해 보았습니다. 캐롤은 CRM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마케팅팀에서 이를 알고 셀레스트에게 자동 이메일을 보냈고 그녀는 소파에서 일어나 시승을 위해 대리점으로 갔습니다. 셀레스트가 도착하면 스쿠터는 이미 대기 중이고 셀레스트가 좋아할 만한 몇 가지 액세서리를 영업팀에서 파악하여 준비해둡니다. 그 다음 당신은 셀레스트가 스쿠터와 세련된 헬멧, 몇 가지 멋진 액세서리를 구입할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업과 마케팅팀만 아는 것은 아닙니다. CRM 덕분에 모든 부서가 그녀를 알고 있습니다. 모든 팀에서 그녀에 대한 모든 정보를 하나의 공유된 view로 확보하고 있기 때문이죠. 셀레스트가 다시 소파로 돌아오기도 전에 서비스팀에서 스쿠터 관리 팁을 보냈군요. 마케팅팀은 내장된 AI를 사용해 그녀가 좋아할 만한 제품을 예측하고 더 많은 추가 제품을 제안합니다. 커머스팀은 같은 인사이트를 활용하여 셀레스트만을 위한 맞춤형 상점을 만들고 IT팀은 그녀가 다른 스쿠터 애호가들의 커뮤니티와 소통할 수 있는 앱을 제작합니다. 우정과 사랑이 함께하면 브랜드에 대한 사랑도 따라옵니다. 이 과정에서 캐롤의 CRM은 계속 더 스마트하고 유용해져서 대리점의 모든 직원을 위해 실행 가능한 분석 자료를 제공하고 직원들의 만족도가 높아져 결국 셀레스트를 놀라게 하고 기쁘게 만드는 서비스를 계속해서 제공하게 만들죠. 적절한 CRM을 통해 기업은 고객에게 집중하고 하나의 공유된 목표를 중심으로 모두를 통합할 수 있습니다. 셀레스트와 같이 여러분의 모든 고객에게 만족감을 선사해보세요.